아침을 먹을까 말까 고민 중이야. 안 먹을래? 안녕하십니까. 기봉자 안녕? 아, 날씨 좋다. 어, 우가, 어, 약간 또 바꿔줘. 이거, 건거, 라인 하이.
Hai hai ba hai tám.
하이, 하, 저, 바하이 딱.
Ba hai tám thân trước.
진짜, 팔 점 한 사.
Hai trăm hai mươi sáu. Ngang thân sau hai trăm mười.
야, 런, 피.
송아, 마오 블랭 마모이카이는 칼로 딱 했니? 저거, 아, 탕사오 컴포지.
Bây giờ vấn đề.
응? 안, 안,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이틀 먹었거든.
아, 슈퍼에서 파는 거야?
음. 그랬더니 아줌마가 날짜 다 온다고 그러더라고. 너 테니스도 못 치지 지금?
아니, 쳐야죠.
테니스 쳐?
그 공단이죠. 오히려 제가 제일 좋죠, 지금.
어?
오히려 제가 제일 좋죠. 일요일날 품에서 치면은 네 시에 나가야 되는데, 지금은 다 여기 와서 쳐야 되니까, 사람들이.
요즘은 오히려 너네 운동하고 좋네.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바로 가니까 저는 제일 가깝죠. 품명 사람들이 오는 게 일찍 일어나니까 거기까지.
아이씨, 골프를 다음 주 말, 다음 주는 칠 수 있을라나.
아,
Nha. Vậy ngày mai đi, ngày mai kiểm tra coi thiếu bao nhiêu.
혼나야 봐.
Hả? Chưa xong mà.
혼나 이메일 해야 돼.
Ý là một trăm ba chưa xong mà.
혼자서 보링해야지. 응할마이 용리할 거야.
Nè, hai điện thoại, con gái đẹp một cái, con trai, con, con gái xấu một cái.
Chia tâm nói nó chia nhau. Ok, mỗi ngày mỗi ngày giống nhau giống nhau giống nhau rồi số một số một.
응할마이 고 용리할 거야. 고 용리할 거야.
Đúng rồi, tất cả con tất cả hôm nay công nhân á nói là nó chia hôm nay.
Anh Tâm, ông nói là con gái ở đây không có đẹp, ông không cần đẹp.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누가 너 개끌 쌌다며. 똑바로 알아.
그렇게 치면 안 되지. 이러니까 시끄럽다 그러는 거야, 형.
누가 시끄럽다.
딱 지붕까지 지붕 안 닿게.
씨발 내 방도 아닌데. 내 창피하다. 어? 뭐 하네? 어? 중계해주네?
어, 한다니까요, 오늘?
열한 시 반이네? 여기 아홉 시 반이네?
술 안 먹을 거야, 오늘.
씨, 이거 어디서 해주는데?
케이비에스엔. 써있잖아요. 케이비에스엔이잖아. 지금 케이비에스엔에서 뭐 자기네 거 중계하는 거 알려주지 뭐. 그러면은 에스비에스에서 하는 거 케이비에스엔에서 하는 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또 가봅시다. 아, 일어나.
반갑습니다.
어, 안 먹고? 낙지 고? 음, 어제 씻고 낙지 먹어야지. 봐봐, 소주 얼마 있냐? 오케이. 아, 근데 오늘 저 권순우에, 아니야, 그래. 오늘 권순우에서 술 먹으면 안 돼. 응? 권순우 경기 봐야 돼. 빨리 씻고 와서 낙지 먹어야지. 안녕하십니까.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왜 아무도 없어요? 저요? 저 찍고 다니는데요? 네. 부장님 찍어드릴까요? 그치.
아무도 없으니까 나 혼자 다 먹어야지.
머리도 궁금하지?
머리 맛있어요.
응, 그거야.
음식 지원해줄 거야.
아줌마.
아, 역시.
그냥 먹으면 배가 아파지고.
아니 그 독도새우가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거 엄청 맛있다면서.
맛있다고.
그거 되게 유명하잖아.
근데
그거 한번 시켜볼까요?
어?
한번 시켜볼까요? 독도에다가?
이까지 오면 인정.
야, 짜장면도 가는데 울릉도까지 이 새끼야.
새우 한 마리가 몇만 원이 아니라 몇십만 원 할 수도 있잖아.
아니 근데 까놓고 말하면은 서울에서 독도 가는 시간이나 독도에서 헬기 태워갖고 여기까지 오면은
헬기 타고 온다고?
헬기 연료가
그 정도 돈 있지 않아요?
저기 야, 공 급여 공주 뭐 급여 뭐야 그 공주 뭐 저기.
네가 네가 갔다 와. 내가 너를 보내줄게.
아 근데 그거 진짜 먹어보고 싶더라고, 독도새우는. 오케이, good shot. Nice smash. 땡. 오늘 하루 끝. 아야, 삽시다.